안녕하십니까. 최첨단의 성형지식을 전달하는 은하수성형외과 최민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의 주력 수술인 눈 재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눈 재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하자면 어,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, 사실 눈 재수술을 제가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제 성향과 가장 맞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가장 잘하는 과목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수학이에요. 수학. 연산을 하고 계산을 하고 조금 뭐랄까 이런 주관적인 개념보다는 항상 딱 떨어지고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나눌 수 있는, 저희 아버지가 수학 교수님이시기도 하고 저도 이제 수학을 굉장히 잘하는 편이고 다른 거를 그렇게 잘하지 못했는데, 눈 재수술이라는 건 근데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이 문제를 해결할 때 그냥 약간 막무가내로 하고 하면 뭐하지만, 아 풀렸으니까 그냥 고정하자, 안 이쁘니까 이쁘게 하자, 약간 이런 개념으로 환자분들이 접근을 하고, 심지어는 이제 의사분들조차 크게 깊은 고민 없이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접근을 하다 보면 이 눈이라는 건 양쪽에 있고 입체감이 양쪽이 다르면서 쌍꺼풀 두께가 분명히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분야이기 때문에 무조건 에러가 납니다. 그래서 에러가 나기 때문에 막 에러가 나면 교과서를 찾아보죠. 의사들은 교과서를 보거나 논문을 보거나 하면서 왜 에러가 날까, 이런 방정식 같은 게 있죠. 이제 몇 미리를 올리면 몇 미리 눈이 커지고, 근데 안 맞아요. 이게 이렇게 해도 안 맞아서 아 이거는 방정식대로 안 되는구나, 눈이라는 거는 정말 변화무쌍하구나 해서 보통 포기를 하거나 어려운 눈재 수술을 안 하게 되거나 간단한 것만 뭐 찝는 식으로 하게 되거나 다른 분야로 그냥 넘어가 버리거나, 아 눈 다음에 코니까 코만 하자 막 이렇게 하는데, 이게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는 방정식이긴 하지만 굉장히 변수가 많은, 그러니까 풀 수 없는 방정식은 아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눈을 정면으로만 봤을 때 요 정도 두께와 요 정도 두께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무조건 에러가 생기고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. 그래서 해결할 수 없는 눈들이 분명히 많이 생기게 되는데, 실제로는 정면으로 봤을 때 이 차원이 아니라 앞하고 뒤에서 봤을 때 돌출도, 심지어는 뼈에서 위아래 눈 아래 위치에 따라서, 그 다음에 피부가 어느 정도 남아있냐, 그리고 얼마나 늘어나는 피부냐, 야들야들한 피부냐, 딱딱한 느낌이 나는 피부냐, 눈 뜨는 힘이 어느 정도가 올라오고 어느 정도 좀 적게 올라가서 정면으로 보일 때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느냐까지 계산을 한 몇 가지의 변수를 다 계산을 해서 수술을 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, 그런 곳에서 먼저 벽이 막히는 분들은 이제 접근할 수 없는 조금 더 어려운, 근데 이제 어렵지만 이제 해결을 하셔야지 정상적인 눈 모양이 되는, 일상생활로 더 빨리 복귀를 할 수 있는 그런 눈재 수술을 해결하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은 좀 적성을 찾은 거죠. 그래서 제 성향과 맞다. 그래서 아 이런 경우는 왜 이렇게 됐구나, 심지어 붓기가 일 일차, 칠 일차 때 한쪽이 더 부었을 때 왜 이쪽이 더 부었을까, 근데 우연히 부을 수도 있죠. 우연히 이쪽이 조금 더 이쪽으로 자서 부을 수도 있고 이쪽만 더 피가 조금 나서 부을 수도 있지만, 눈 뜨는 힘이 지금 요 무게를 어느 정도 감당하고 이쪽은 어느 정도 감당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 받아서 살짝 덜 떠서, 그러면 이제 경과 중에 환자분을 약간 안심을 시켜드릴 수도 있어요. 지금 이거는 무거워서 이렇게 뜨는 거고 이게 어느 정도 가벼워질 거다, 분명히 한 몇 주 후에는 이 정도가 가벼워질 거다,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눈 재수술은 모든 성형수술의 분야 중에 그런 면밀한 작은 변수와 밀리미터 단위의 접근, 그게 이제 한 차원뿐이 아니라 두 차원, 세 차원, 네 차원에서 위, 아래, 높고 낮음, 깊고 얕음을 계산해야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계산이 필요하다, 연산이 필요하다, 이런 기하학적인 약간 물리적이고 구조적인 접근과 설계가 필요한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고민을 하면서 점점 더 결과가 완벽에 가까워지는 걸 느끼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제 성향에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눈 재수술을 열심히 매진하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려 애쓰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왜 제가 은하성형외과에서 눈 재수술을 열심히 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은하성형외과 전희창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